뿅! <laughs> 제가 오래간만에 바다 낚시하러 왔어요. 무슨 낚시요? 감성돔 낚시하러 왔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요, 통영의 인평동에 있는 인진마을. 야, 이름 진짜 어렵다. 인진마을 안에 있는 조그마한 포구예요. 사실은 요 옆에 가면 또 큰 포구가 있어요. 있는데 여기는 뭐라 할까, 선외기를 빌려서 낚시하는 그 장소예요. 여기. 자, 지금 제 뒤에 보이죠? 여기 다 선외기예요, 선외기. 요 선외기를 빌려서 요 가까운 양식장이죠. 이게 전체가 북신만이에요. 사실은 여기 통영의 북신만인데, 이 북신만은 양식이 발달했어요. 이 북신만만 그런 게 아니고 그 자란만 또 있어요. 고성에. 그 자란만 쪽에 하고 이 북신만 쪽에는 양식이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다 보면 우리가 보통 그 바다낚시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보면 이 시기가 되면 그 자란만에는 그 감성돔이나 여러 어종들이 그 산란하는 처로 인식이 되어 왔어요. 그래서 6월, 5월 달부터 시작해서 감성돔이 들어와요. 들어와서 여기서 산란을 하고 막 하기 때문에 아마 그 시기 되면 모든 그 전국 감성돔 낚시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쪽으로 다 올 거예요. 근데 저는 자란만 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요 북신만, 요 인편 요게 보면 양식장이 많이 발달돼요. 여기 양식은 대부분 다 보면 굴 양식이 아니면 멍게 양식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감성돔들이 이렇게 먹이 굉장히 좋은 먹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게 북신만 쪽 요게 양식장, 저 보이죠?
예.
저게 멀리도 안 가요.
네.
요 스내기를 타고 저쪽에 있는 양식장 주변에서 오늘은 낚시할 겁니다.
예.
오늘 저 주변에서 낚시할 거예요. 감성돔 오늘은 적어도 한 10마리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 여기 아마 이 시기 되면. 근데 저는 이 말만 하면 재수가 없어요. 못 잡아요. 근데 어제 굉장히 천둥 번개치고 굉장히 막 비가 많이 쏟아졌거든요. 근데 오늘 오후 되니까 잠잠해요. 그래서 굉장히 저한테는 좋은 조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만은 해봐야죠.
또,
아, 10마리는 대개 날씨 좋을 때 10마리. 아까 내가 10마리 했나? 아, 입이 망령이야! 2마리 하면 안 될까요? 2마리?
쌤, 그게 있으신데, 두 마리는 좀 너무.
아유, 저는 어디 가도 낚시 초보자예요. 낚시 오래 했다고 그래서 낚시 잘하나요? 2마리 하시죠? 2마리. 2마리. 2마리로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30cm 진짜 2마리.
오케이.
못 잡으면 저 오늘 벌 쓸게요.
벌칙은 나중에 정하는 걸로.
벌칙은 나중에 제가 알아서 하세요. 그냥 갈게요.
으이샤! 저 운전하는 거 처음 봤죠? 처음 봤죠? <laughs> 저 운전하는 거 처음 봤죠? <laughs> 이 선외기는 그 조종면허가 필요가 없어요.
어디까지 나가야 되나요?
요 앞바다가요, 앞바다.
아, 멀리 안 나가네요?
멀리 안 가요, 멀리 안 가요. 왜 그러냐면 양식장이 다 전부 다 연근에 있기 때문에 멀리 안 나가요.
아, 굴 양식장 주변에서 그러면 감성돔을.
예, 양식장 주변에서 합니다.
오늘 날씨가 죽이네요.
그러네. 어제 천둥 번개 막 치고 그냥 비가 엄청 왔거든. 그러다 오늘 날씨가 맑으니까 햇빛이 쨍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이런 날씨에 그냥 감성돔이 그냥 팍팍 나와줘야 되는데. 또 얼마 전에 북신만이 아니고 자란만에서 감성돔 낚시했는데 한 40 정도 되는 거 두 마리 잡았어요. 요 시기 되면 거의 그 감성돔 낚시하시는 분들은 다 이쪽으로 와요. 여기 와서 감성돔 낚시를 합니다.
40cm짜리를 두 마리 잡으셨다고요?
네.
왜 꼭 안 찍을 때만 잡으시는지.
원래 항상 그렇더라고요. 딱 보면 <clears throat> 나온다 그래서 촬영 가자 그럼 촬영 카메라 딱 대면 안 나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후진하지 말고요, 중립. 그 줄, 그 옆에 줄 있지요. 그걸 여기 딱 씌우면 돼.
아, 여기에.
예, 예, 딱 씌우면 딱 들어가거든요, 거기. 됐어, 됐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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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금 들물입니다, 들물. 들물이면 물이 지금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아, 저쪽 방향으로요.
예, 요쪽으로 흘리시면 돼요.
채비 준비는 어떻게 됩니까?
오늘은요, 보통 여기에 이 감성돔 낚시는 보통 반유동 채비를 많이 해요. 그래서 오늘은 반유동 채비는 찌가 고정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수심을 내가 9m 주면 9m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전유동 채비는 그냥 계속 내려가요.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감성돔 낚시를 하기 때문에 반유동 채비를 합니다.
수심은 몇 메다 정도죠?
수심은 여기 지금 한 9m 권이라고 하니까 수심 체크해야 돼요. 또 수심 체크하는 거 보면 또 이 붕어 수심 맞추는 거하고 비슷하게 수심 체크를 해요. 이 막대찌 가지고. 근데 이 통영 쪽에 오면 막대찌를 많이 써요. 보통 보면 찌도 구멍찌가 이래 있고, 이렇게 동그란 구멍 이렇게 구멍, 동그란 구멍찌가 있고, 그 다음에 막대찌가 있고 그래요. 크게 나눠서. 이제 오늘은 통영에 여기 왔으니까 저는 막대찌를 사용합니다.
이게 막대찌군요.
찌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찌 푼수라면 부력을 이야기하는 건데, 제로제로 찌부터 시작해서, 제로 찌라는 뭐냐면, 이 제로 찌는 찌가 이게 공중에 딱 그대로 한 개 있는 딱 이렇게 찌가 딱 항상 이게 부력이 제로예요. 그래서 제로 제로는 조금 깔아앉고, 제로 제로 쓰리 제로는 쭉 이렇게 깔아앉겠죠. 그 다음부터 이제 B부터 제가 뭐 B2, B3 이제 1호 0도까지 쭉 올라가면 부력이 이제 엄청 세요. 그래서 저는 지금 몇 대 1.55, 1.55 부력. 그래서 1.55에 지금 뭘 했느냐면, 바다는 이 수중찌를 또 달아야 돼요. 수중찌를 또 달아야 돼요. 달고 저는 밑에 조개봉돌을 하나 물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뭘 해야 되느냐면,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이제 찌를 맞춰야 돼요. 이거 좀 잡아주실래요? 제 배가 가져오다가 부러진 것 같은데, 이게 기억나?
이런 일이 일어나면 대박으로 잡히나요? 아니면 어떻게 되나요?
아마 쪽박일 가능성 많을걸요?
아, 미끼에 새우를 떠는군요.
자, 본격적으로 채비 맞췄고, 새우 껴서 도착했고, 그 다음에 밑밥 조금 더 뿌리고, 지가요, 입질이 오잖아요. 지가 덜커덕. 우와! 40 이상 두 마리 잡겠습니다. 못 잡으면 알아서 하십시오. 달개벌을 받겠습니다. 아, 제가 그동안요, 촬영을 하면서 못하는 짓을 많이 했어요. 왜 그러냐면요, 시작과 처음을 갖다가 오프닝 멘트하고 마지막에 정말 멋있게 했습니다. 여기서 낚시했는데 했는데 해야 되는데 그동안 그걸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번 촬영을 위해서 또 한 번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초심을 잃지 않고 촬영 오프닝까지 마무리 멘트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를 봐주신 명화극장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꽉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 힘내서 열심히 할게요. 아이고, 오늘 불안한데.
후배는 몇 마리 잡을 것 같습니까?
한 마리도 못 잡아요. 한 마리도 못 잡아요. 저 동생은 한 마리도 못 잡아요. 저한테 기타 뺏겨서 한 마리도 못 잡아요.
한 마리를 못 잡는다고 그러던데.
형님 못 잡아요. 나는 두 마리, 형님은 꽝. 고기 복이 없어요.
누가요?
형님이.
아, 진짜?
다른 사람 다 잡는데 혼자 못 잡는다. 실력이 아니고 운으로 막게 돼요.
쌤은 한 마리도 못 잡는다고.
아이, 원래 낚시 못하는 친구들이 다 저렇게 이야기해요. 저같이 이렇게 가만 생각하니까 딱 열받는데. 꽝 치고 저는 한 세 마리 잡아요.
아는 사람 저녁 내기.
저녁 내기.
저녁 내기 하지 말고 지는 사람이 회 떠줘.
해도 떠지고 저녁 내기.
잡은 사람 회 떠주기.
해도 떠지고 저녁 내기.
와, 가만 생각하니까 앞에 찍는 PD가 더 심하다. 더 악덕 PD 같다.
아, 이거 뭐지?
잡혔나요?
뭐지?
줄이 없어졌는데?
저 뭐지? 칼치가 라인을 확 잘라 먹어버렸는데?
바늘 잘라 먹었으면 그거네.
바늘이 아니고 원수 아예 밑에 있는 걸 확 다 잘라 먹어버렸어. 나쁜 놈이네. 어? 진짜 나쁜 놈이네. 아니, 내가 지금 세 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아, 세 마리 아니 두 마리지. 두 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그 나쁜 놈이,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니, 내가 지금 세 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응? 아, 저 뭐 있다, 저거. 학꽁치다. 어쩐지 뭐가 좀 이상하다. 학꽁치들 많아, 여기. 학꽁치 많어. 학꽁치 잡아서 학꽁치.
오!
오, 사이즈 크다, 학꽁치. 오, 예. 오, 예. 저 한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요.
감성돔 아까 두 마리 잡기로 했는데?
예? 아니죠.
감성돔 두 마리 잡기로 하셨는데, 아까.
아, 그랬어요?
네.
무조건 두 마리 잡으면 안 될까요? 학꽁치.
2m 정도.
아, 예. 오, 학꽁치 커요, 여기. 자, 이거 안 넣어요?
학꽁치는 고기가 아니잖아요. <laughs>
뭐하네? 에이!
안 가져간다는데.
이야기라고 놔두시지.
신경질나요. 한 마리 안 쳐주는데. 한번 해볼까, 그래도? 아, 요거 씨알 작다, 씨. 오, 씨. 오, 괜찮다, 씨알 작은 게 아니다. 감성돔 같기도 하고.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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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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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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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감성돔 맞지? 망상어네. 에이씨, 망상어, 망상어. 망상어 씨알 좋다. 와. 아, 씨알 좋다. 아, 씨알 좋다.
안 꼽아 있는데.
예? 아, 이게 망상어예요?
이게 망상어예요, 망상어. 이게 망상어예요, 망상어.
오.
망상어 치고는 씨알이 좋아요. 예, 망상어 씨알이 좋아요. 망상어, 어우, 씨알이 좋다. 아, 그래도 손맛 봤습니다. 놔줄게요. 놔줄게요. 아, 에이. 혹시 망상어 한 마리를 감성돔 한 마리 쳐주면 안 될까요? 에휴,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참 북을 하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들고 자라면 안 되면 멍게 해보라 그러셔가지고
됐어요?
멍게 지금 자라나.
감성돔 잠깐 잡고 가야 되지.
살짝 살짝 했는데 챔질이 안 됩니다.
원래 찌낚시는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기다리라고. 기다리면 언젠가 대물이 나한테 올 것이다. 그러니까 기다려라. 기다림의 미학. 아, 꼬셔야 돼, 꼬셔야 돼. 아까 밑밥을 막 줬거든. 그냥 품질을 막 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한번 미끼를 껴놓고 던져놓고 뭐 내가 물어줄 때까지 기다리고 그 날로 먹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낚시는 항상 이렇게 막 이렇게 품질도 주고 맛있는 것도 이렇게 막 주고 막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어종을 잡지. 그냥 게으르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자, 아까 그래서 두 마리 잡았잖아요. 재 봐요. 꽝 치자고 있잖아.
저기 샘은 벌써 학꽁치 한 마리, 그 다음에 망상어 한 마리 잡았는데? 뭐라도 한 마리 잡으셔야지.
그거는 잡고기.
아, 잡고기는 안 잡겠다.
오늘 큰 것만 잡을랍니다.
아, 큰 것만 노린다.
이게 잡은 자의 여유지 않을까요? 두 마리라도 잡은 자의 여유. 또 한 마리 딱 잡았다면 그때는 이제 조금 더 이제 건방져야지. 이 자식, 나 이제 실력도 없는 게 까불고 있어.
이 수심을 갖다가 한 30분 단위로 계속 맞춰줘야 돼.
철수할 시간이 왔습니다. 마지막 5분 타임에 한 마리 물어줄 거니 하고 생각했는데 이제 철수를 해야 돼요. 저 멋있는 석양을 뒤로 하면서 가야 돼요.
낚시, 덕보자, 종배.
멋있죠?
이게 낚시하러 오면 낚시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지역을 낚아야만이 그게 낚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으면 제가 원하는 감성돔 못 잡잖아요. 그 대신 또 이렇게 좋은 경치를 맞고 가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자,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와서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뭐 감성돔 낚시 왔으니까 감성돔 뭐 잡아봐야 되잖아요. 일단은 뭐 보통 보면 보통 안 잡히면 뭐 물때가 안 좋고 뭐 지금 어제 하기야 뭐 저도 그런 마음이에요. 사실은 어제 뭐 비바람 치고 뭐 이래서 이거 뭐 물색도 뭐 어떻고 저떻고 뭐 기온도 안 맞고 온도도 안 맞고 뭐 그래서 감성돔 낚시 못했다고 하는데 그거 할 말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물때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맞춰갖고 낚아야 그게 프로지. 그게 못 나니까 저는 이제 프로가 아니고 아마추어로 이제 돌아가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조용히 지나다가 내일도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자, 내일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꼭 잡아드리겠습니다. 두 마리 잡아드리겠습니다.
요, 들어왔다. 갑시다.
잠깐만. 아니다, 이거 씨, 이거 망상어 같은데 이거.
치는 게 감시인데.
망상어, 망상어. 감시 맞다.
감시, 감시.
감시 맞다.